자, 이제 천국맞이, 천국맞이 하는 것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제당맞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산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천궁거리가 있고 여기에 제당이 들어있어요. 제사를 받으시는 당이라는 건데, 이건 이제 한양꽃의 특성화입니다. 왜냐하면 한양꽃은 왕신이라든지 뭐 공주님 계신 곳 이런 곳에 대한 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제당은 사회 삼 당을 놓는 거거든요. 사회 삼 당. 사회 삼 당에서는 제가 이제 저기 말씀을 드렸죠. 옛날 같으면은 어 뭐 선바국사당, 지금은 선바국사당, 거기는 왕신을 좀 모신 곳이에요. 왕신, 임금신. 그리고 또 수풀당, 공주신을 모신 곳이죠. 그리고 또 이회장군당, 그 충렬화주당, 어, 이런 사회에 계신 삼 당 신령을 노는 거예요. 금성당 이런데. 그래서 이분들은 산신보다 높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늘의 자손은 하늘이 내리, 저기만 임금의 자손은 하늘이 내린다 해서 산보다는 땅에 있는 신령보다는 높은 신령이다 해서 천국 놀고 다음에 제당맞이가 여기에 들어가요. 근데 제당맞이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갈 때는 맞아서 오늘 이렇게 진적을 하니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건데, 나중에 끝나고 뒷전을 치신 다음에 이제 진적이 끝났으니까 돌아가십시오. 돌아가시는 길입니다 하고 배웅을 해요. 그래서 뒷전을 치고 합니다. 이 저기 제당맞이 똑같아요. 거리수는 똑같습니다. 이제 보통 이거는 상을 방 중앙에다 이렇게 놓고 도령 돌듯이, 어, 저기 진옥에서 도령 돌듯이 도신 다음에 이제 공수를 이제 주시는 거고, 여기는 보통 도령은 잘 안 도시고 그냥 앞에서 거석만 하고 문 쪽을 바라보고 상을 차리고, 그렇게 이것도 문 쪽을 바라보고 상을 차리는 겁니다. 여기 이제 굿당에서 이렇게 이제 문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전물상이 이렇게 있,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장군님을 차릴 거고, 여기 이제 가망을 차릴 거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본향상을 차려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안땅 제석상을 차려 놓겠죠. 안땅 불사하고 안땅 제석을 여기다 차려놔요. 안땅 제석하고. 그러면 이제 보통은 이제 여기가 마당이면 천궁상하고 산상은 마당에서 받아서 놓으시는 거리예요. 원래대로 하면. 근데 요즘 이제 서울 이제 굿당하대 원래 이렇게 하시니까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 제가 일하는 이제 서울 굿당이나 이런 데는 비둘기들이 하도 이제 이 상을 이제 쪼아 먹으니까 요 문 이렇게 방에서 문가 쪽으로 이렇게 차려놓고 이렇게 해요. 천국상을. 어.
그리고 산상을 이렇게 문간 쪽으로 차려놓고, 그리고 굿할 때 나와서 마당에서 바래기를 하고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놀거든요. 그때 이제 요게 제당 이제 맞이상이라는 거를, 제당상이라는 걸 하나 이렇게 차려놔요. 그럼 이 제당을 놀 때는 어디서 하냐면은 이렇게 문 쪽을 바라보고, 문 쪽을 바라보고 놓으면 떡, 시루떡 세 접시가 문 쪽을 바라보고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열두 장방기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떡 열두 개 이렇게 목지어서 놓는 게 있거든요. 요걸 놓고 이렇게 도령을 돌아가지고 요 제당맞이를 하려면 국사당이라든지 이런 데 풀당 같은 데서 물고를 도장을 받아와야 된다고 했죠. 그거를 갖다 이제 사고지를 접은 걸 가지고 도령을 돌고 여기서 이제 공수를 줍니다. 그래서 사회 삼당 마누라, 국내 제당 마누라, 또 그 다음에 이제 금성님 따로 놓으시고, 금성, 금, 금성님을 놓습니다. 금성님. 그리고 이제 사슬을 세워요. 여기도 사회 삼당 마누라, 국내 제당 마누라 놀고, 금성님 놀고, 이제 사회 삼당 호구를 여기서, 여기도 호구가 있어서 따로 놉니다. 여기는, 여기도 말명을 놀아요. 근데 여기는 제장은 안 놉니다. 제당맞이는. 그리고 대감을 놓으시고, 창부를 놓으시고, 그리고 영산 수비, 저기, 아, 여기 저기가 빠졌네. 선왕을 놉니다. 선왕. 사회 삼당 선왕. 그리고 여기에 영산 수비를 놉니다. 요 순서를 이렇게 제당맞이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래서 요때 이 거리를 하기 위해서 차리는 전물상을 제가 이제 요 뒤에 또 영상에다가 이제 올려드릴 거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그 상을 차려놨다가 여기로 빼가지고 놓으시고 다시 이 자리로 집어넣어야 돼요. 이거는 여기는 놀고 난 다음에 이제 싹 싸놓잖아요. 근데 이거는 허물지를 않아요. 그대로 놓습니다. 왜? 이 뒤에 가서 한 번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예전부터 악사 스님들이 밤일이 있어도 제당을 갖다 마, 맞이를 하고 제당 배웅을 하면은 뒷전이 끝나도 다른 집 일을 갈 수가 없었대요. 제당 배웅이 끝날 때까지는. 그래서 제당 배웅도 이제 뒷전까지 해놓고 제당 배웅상을 다시 이쪽에 이렇게 문간 쪽으로 바라보게 내놓고 이걸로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 그때 이제 제당 배웅상은 똑같은데 이제 밥만 세 그릇씩 뒤에 할 때 여기에 맞이 그릇 세 그릇만 올려놓고 저기 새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그러고 제당 배웅을 하고 끝이 납니다. 그리고 또 좀 이제 유의하실 거는 제당 맞이를 하고 이제 산도 천궁도 열두 거리를 놓고 산도 열두 거리를 놀았어요. 어, 뭐 저 천궁신장 대감 뭐 창부까지 놀고 산도 산신장 대감 창부까지 놀고, 그리고 가망거리를 할 때 보통 보면은 초가망 이가망에서 가망을 놀고, 그 다음에 소천왕 소본향에서 본향을 놀고, 그 다음에 이제 말명을 놀고, 그 다음 대신을 논 다음에 조상을 놀잖아요. 보통 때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저기 이거 안 놀아요. 말명까지만 선생님들이 해쳐줘서 가망거리를 해놓고 언제 하느냐. 요 조상은 요때 합니다. 대감거리 끝내놓고 조상 옷을 쭉쭉쭉쭉 찢어서 대감거리 끝내놓고 조상을 냅니다. 이게 조금 틀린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왜 대안주거리, 대감거리를 따로 써놨냐면, 대안주거리는 어, 별상 신장까지 애기씨가 노시고, 뭐 대감거리는 옛날부터 이 대안주거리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건 따로 떨어져 있던 거리예요. 아대가 뭐 만신몸주 대신 대감 해가지고 따로 떨어져 놀았던 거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붙어있던 거는 아닙니다. 편의상 지금 선생님들이 굿을 웬만큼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이 이거를 놀아야 되기 때문에 같이 붙여서 놀아서 그렇지, 이거는 여기서부터 대감거리부터 만수바지를 따로 해가지고 분류되었던 거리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당주가 강신부인 저기 전환을 갖다가 전환의 장군님, 신장님, 별상님 이거를 이 대안주거리에서 놀고 청배오십 만신이 여기서 대감거리를 갖다가 놀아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대감거리 끝나고 조상을 뒤에 조상을 해친다는 거, 조상을 쭉쭉 찢어서 낸다는 거. 그리고 여기 안땅 제석거리라는 게 있죠. 보통은 성주 창부만 하고 보통 굿은 끝나잖아요. 근데 원래 이 안땅 제석도 대암제석, 젠제석 아니시랴, 모씨가중 안땅 제석 아니시리 하는 게 이게 원래 여기에 분류돼 있던 거리예요. 근데 지금 편의상 여기에 어, 도당불사, 부군불사를 놀고 안땅 제석을 겹쳐서 놀아서 그렇지, 이게 원래 어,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던 거예요. 이것도 여기가 여기로 가서 붙은 거예요. 근데 보통 만신 진정만큼은 제석거리를 옛날처럼 따로 띄어서 놉니다. 그래서 제석 놓으시고 또 중상 놓으시고, 그리고 저기 뭐야 안땅 제석 호구를 놀아요. 여기까지만 놀아요. 말명 뭐 이거는 안 놉니다. 제석 호구까지만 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성주 놀아놓고 창부 놀아놓고 계면거리라는 걸 항상 합니다. 진적에서는 다른 때는 안 하더라도. 이건 이제 떡 파는 할머니예요. 떡 파는 할머니. 그래서 저 좌두 계면 우두 계면 아니시랴, 계면 성수는 계면 말면 또 계면각시가 명떡 복떡을 해가지고 왔으니 평복에 방울하고 떡을 들고 하는 거리예요. 그래서 계면거리를 하고 뒷전을 친 다음에 여기 제당맞이를 했으면 여기 제당 배웅이 하나가 겹쳐지는 겁니다. 순서가 이렇습니다. 만신진적은요. 자, 이거는 제당맞이를 할 때 열두 장반기, 쟁반기라고 하는 거 있죠? 어. 그거를 이제 차려놓고 제당맞이상 옆에 놓고 이제 도령, 도령 돌듯이 돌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열두 쟁반기상인데, 요거 지금 떡 두 켜져 열두, 열두 개를 내야 돼요. 떡을. 자, 이렇게 떡을 열두 쪽을 내놓습니다. 자, 이렇게 사과를 편을 쓸었어요. 사, 꼭 사과 아니라 배를 쓸으셔도 되고, 떡하고 과일이나 이런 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선바고 국사당 가서 하면은 거기 이제 계시는 삼촌분들이 다 알아서 해놔요. 이렇게.
요 제당맞이는 왕십리 수풀당이라든지 뭐 화주당이라든지 또 선바우 국사당 같은 데 이렇게 다 이제 반장을 든다고 하죠. 진적을 갖다 하니까 요렇게 이렇게 왕림을 해주세요 라고 하, 하고 인사를 드린 다음에 이제 저기 제당맞이 상을 차려놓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 인사를 다 드리고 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돈이 조금 들죠. 이제 여기저기 여행을 다니고 낮에 저기 다 당을 당비도 다 내야 되고 전물도 해가고 이래야 되니까. 그리고 또 제당맞이를 하는 선생님 정도는 또 이렇게 인건비가 좀 비싸지겠죠. 아무래도 <laughs> 비싸요. <laughs> 인건비가. 왜냐면 이걸 하시고 있는 분들이 별로 없는 상황이라서. 자, 이렇게 하고 대추도 이렇게 올려놓고, 요게 그 저기 뭐야 빨간 사탕 이런 것도 올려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술잔 세 개 이렇게 차리는 게 열두 쟁반기입니다. 제당맞이입니다. 이제 이렇게 제당맞이상은 이렇게 팥씨로 세 접시, 그리고 모둠 나물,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차려요. 모둠 나물하고 전, 요게 뭐 산적, 요 뭐 육회도 올라가도 되고 뭐 놓으시고 싶은 거 놓으면 돼요. 그래서 술 석잔, 그리고 모든 과일 놓고 요 옆에 이제 이렇게 열두 장방이를 놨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놓고 요렇게 도령을 도는 거예요. 도령을 요렇게 도령을 돌면서 공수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제당맞이상이에요. 근데 이제 제당맞이상에서 좀 유의할 거는 뭐냐면, 요렇게 차려놓고 이제 제당맞이를 도신 다음에 요 상을 바깥으로 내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제 한쪽 편에 있던 자리에다 이제 넣어놔요. 그러고 나면 제당 배웅이라는 걸 마지막에 해야 돼요. 뒷전을 치고 난 다음에 제당 배웅이라는 거를 하는데, 예전부터 악사님들이 이리 와도 이 제당 배웅이 이제 남아있으면, 맨 마지막 거리가 남아있으면 그때까지 일이 잡혀도 당을 뜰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요대로 제당맞이를 해놓고 그 다음에 밀어놨다가 뒷전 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제당맞이를 하신 선생님이 제당 배웅을 합니다. 이제는 사회 삼당이나 뭐 선바우 국사당 신령이 구슬 잡수러 오세요 하는 게 제당 맞이고, 그리고 다 이제 진적을 다 보시고 이제 회향해서 돌아가세요 하는 게 제당 배웅이에요. 그래서 이제 상은 뭐가 조금 틀리냐면, 다시 이렇게 중앙에다 이제 막 차려놓고선 여기 맞이밥을 세 그릇을 해서 올려요. 이렇게. 그 전에 보니까 이제 회향을 할 때는 맞이밥을 세 개를 해서 올리고 배웅을 해가지고서, 근데 보통 이제 제당 배웅을 할 때는 도령 돌지 않고 그냥 요 앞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공수 주고 공수 주고 그렇게 끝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맞이밥 세 개를 이렇게 배웅할 때는 올려놓는다는 거, 그게 조금 틀립니다.
자, 이제 산상은 간단합니다. 그냥 저기 뭐야, 요렇게 시루떡 세 접시 놓고 솥밥 올려놓고 모둠 나물, 모둠 전, 그리고 모둠 과일, 술 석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산상은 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루를 쪄서 추가를 할 때가 있어요. 백두산 시루 아니면 또 내 양호양산 본향에서 뭐 제가 저는 이제 소백산이거든요. 그럼 소백산에서 받으시겠다고 하면 그렇게 시루를 여기다 이렇게 쪄서 추가를 시켜서 하고, 거기다 전 소지에다 꼭 이건 백두산 시루, 뭐 여기는 이제 뭐, 뭐 본향산 어디 시루 이런 거를 소지종에다 해가지고 막걸리 한 잔씩 올, 잔 하나씩 올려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시루가 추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산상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제성님은 백설기 세 접, 백시루 세 접시입니다. 요게 제성님 몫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불사님 몫입니다. 이제 보통 가래 저기 홍굴레떡을 세 접시 올려놓는데 이게 저기 잘 가져가니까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기 안땅에 안땅 불사님 세 접시는 저기 가래떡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불김밥, 이제 내 저기 천신이나 제석 이쪽으로 드시는 조상님들, 신령님들이 있겠죠. 할머니들이. 그럼 여기서 이제 받으시는 거고, 여기는 이제 진 거는 안 받으시니까 튀각, 어, 나물, 그리고 두부전, 그리고 옥수그릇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일반 굿이면 여기 불사쌀이 이제 불사님 전에 받치는 쌀이 들어가겠지 이제. 또 여기 장군님, 제가 이제 오늘은 웃기가 없죠. 이제 진적 진짜 제대로 하고 이럴 때는 막 이렇게 여기 이렇게 웃기떡도 막 이렇게 해놓고 주악도 올려놓고 이러고 여기 그럽니다. 그 이제 사진을 첨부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감흥떡이 되는 겁니다. 감흥떡. 음. 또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가 한약굿은 조상상을 안 차려요. 여기가 감흥 조상 신령님은 떡을 받고 조상은 매를 받는다고 했어요. 밥을, 진매를. 그래서 여기는 조상 신령님들 감흥신들 받으시는 몫이 되는 거고, 요 밑에 하단은 조상님 상을 여기다 차리는 겁니다. 여기가 조상상이 돼요. 한약굿은 진진옥이라든지 진옥이를 할 때 상식상이 조상상이 되를 따로 차려요. 굿이 분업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약굿은 뭐 조상상이 없다, 이, 이거는 아닙니다. 그거는 잘못 아시는 분들이에요. 여기는 감흥님, 여기는 조상님들. 어, 그리고 뭐 조상상을 하나 따로 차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일마다 만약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뭐 마나님이 두 분이고 뭐 이랬는데 첫째 둘째 마나님이 한 상을 안 받는 것 같아. 만약 이러면 그럴 때는 저희도 조상상을 이건 편하게 드시라고 한 상 따로 봐드리자 하는 경우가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한양굿은 요거 조상님, 여기 이제 여기 제가 이제 떡이 빠졌는데 신장님 인절미, 신장님은 찰떡을 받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신장님 몫으로 인절미까지 올립니다. 그래서 신령님에 대한 기본 떡은 요렇게 올리고 나머지 떡은 내 뭐 칠성 할머니의 떡 이런 거는 다 대안주상으로 내립니다. 자, 여기는 이제 대신 할머니인데 대신 시루를 꼭 하나만 쪄놓으란 법이 없어요. 진옥이 할 때는 큰 머리 이렇게 요 여기 이제 신장님 쌀이 되겠죠. 천신이면. 근데 이제 진옥이면 여기가 이제 말미살이 돼요. 그럼 여기다 이제 큰 머리를 요렇게 올려놔요. 그리고 그 앞에 대신 시루 하나 쪄놓으면 이건 넉대신 할머니 몫이 되겠죠. 그리고 뭐 이제 그냥 천신이면 여기에 이제 오방기를 꽂아놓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음, 올려놓는 대신 할머니는 이제 천신, 대감 천신, 음, 뭐 가망 할머니가 되겠죠. 저기 뭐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이런. 근데 진적 때는 만약에 시루를 각기 받으시겠다고 하면 저는 이제 뭐 천수경 읽는 염불 대신 할머니가 있어요. 여기 아직 이제 덜 젖어 가지고 왔는데, 그럼 이제 염불 대신 할머니 뭐, 뭐 넉 대신 할머니 뭐, 뭐, 뭐 무슨 할머니 뭐 이렇게 이렇게 분류해서 쪄달라고 하면 파실 저기 콩시루가 몇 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진적 때는 신엄마하고 하시지 뭐 같이 하시지 않더라. 첫 신문을 열어준 신어머니의 대신 그 목도 또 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막걸리 잔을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원래대로 하면 올려놓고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렇게 시루가 있고 저쪽에 이렇게 상에 받쳐진 시루가 있어요. 요거는 텃대감 시루예요. 이거는 인간이 아닙니다. 텃대감, 그죠? 땅에 대한 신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구, 이구, 지구 텃대감 할 때 노는 거고, 요거는 이제 안대감 시루인데 이게 성주 시루예요. 그래서 양쪽 귀에다 북어를 꽂고 여기 막걸리를 놓는 게 아니라 맑은 술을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음, 동지 지나고 나서부터 꽃피는 시절에는 성주를 못 받는 거니까 성주운을. 그러면 이제 바람이 나가서 성주가 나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어, 동지달부터 이월 개춘 될 때까지 성주운을 만약에 성주운이 들어서 집을 살 수 있을 만한 운이나 집을 사가지고 가는 운이 있다 하면은 여기에 밥도 세 그릇을 놓고, 그리고 쌀 한 그릇 요렇게 놓고 거기에 이제 숟가락 꽂아서 명주실을 놓고, 요거는 이제 성주운을 받을 때 이제 그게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성주시루에는 꼭 맑은 술을 놓는다는 거. 그리고 대감의 조정이 성주예요. 그러면 조상님들, 우대 조상님들 중에 누군가는 성주의 업을 가지고 오시는 신, 저기 뭐야, 조상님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에 안대감 상이라고 해서 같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안대감, 이제 텃대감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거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텃대감은 꼭 이렇게 두 편을 놔야 된대요. 그래서 떡이 이렇게 여유롭지가 않으면은 요 이제 한 편을 가지고 반을 잘라서 두 편을 놓습니다. 그리고 남대감 여대감 해가지고서는 저기 남터주 여대감 여터주 남대감에서 꼭 이렇게 막걸리 잔을 탁주를 받치는 거고, 북어 한 마리 올려놓고, 그리고 또 요거는 주대감입니다. 주대감 몫으로 제가 해놓는 거고, 요거는 이제 원래 옛날부터 있었던 거라니까 선생님들도 주대감님들이 있을 때는 요거를 해놓으시면 술 먹고 막 이렇게 실수하고 이렇게 돼요. 이분이 두루, 계신데 목을 안 지어놓으면.
그리고 또 요거는 이제 제가 도깨비 대감시로 꼭 이렇게 파시류에다 막걸리 한 잔 해가지고 요거 이건 이제 제가 이제 굿할 때마다 올려놓는 이제 상입니다. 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상이 없어졌어요. 근데 저희 선생님이 저를 가르치실 때 항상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상이고 굉장히 높은 신령의 상이다 해가지고 항상 차리라고 하셨는데 이거 본향상이라 그래요. 조 위에 떡 세 접시는 감홍신이에요. 감홍신. 내 조상님들 중에 누군가 신당에 이제 조상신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신 신이지만 이거는 그분들보다도 훨씬 높은 상이에요. 본향상이라고 하는 거는 성주신 본향의 씨주신 양산신령 아니시리 이러잖아요. 제가 김해김가면 김해김가의 첫 시조는 김수로왕과 허왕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시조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분들이 받으시는 웃대 조상의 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시루 세 접시, 그리고 세발심지입니다. 세발심지, 그리고 요거 이렇게 사과편, 어, 뭐 밤을 편 쓸다든지 대추 이런 거를 편을 쓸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어, 본향 조상거리 하기 전에 본향거리하고 음, 가문거리라는 걸 놀잖아요. 그죠? 그때 요게 이제 세발심지에다 불을 붙여가지고 노는 거고, 모두 만주하고 술석잔인데, 천궁 신령도 마당에서 받아가지고 받는 신령이고, 산도 마당에서 받는 신령이고, 이 본향상은 마당에서 사면 바래길에서 받아가지고 안으로 들여, 상을 안으로 들여 모셔가지고 와서 노는 명 본인 저기만 얘기하시는 뒷전상.
자, 이거는 일상입니다.
뒷전에는요, 글립을 놀고 또 맹인을 놀고 선왕을 놀고 터주를 놀고, 음, 이렇게 놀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영산, 수비 이렇게 놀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글립도 받으시고 선왕도 받으시고 그리고 터주도 받으시는 거예요. 맹인도 받으시고. 그래서 요렇게 차려놓으시고 막걸리 석잔 놓고, 요게 이제, 음, 이제 뒷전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본 이제 그 뒷전상은 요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밥이 한 그릇이 빠졌어요. 요거는 해산영산이 받는 거예요. 이건 상 위에다 올려놓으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해산영산은 바닥에 이게 굽을 안 받친 곳에다 받쳐서 올려놔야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꼭 여기 미역국에다가 저기 조선간장, 뭐 저 간장을 한 방울 떨어뜨려야 해산구멍은 풀리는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닥에 좀 내려놔라 이렇게 하셨고, 그리고 요게 상문의 몫입니다. 상문신의 몫이에요. 음, 날달걀 세 개, 그리고 두부 한 모, 그리고 이거 그 상문. 그리고 이제 요 고기를 자꾸 올려놓으시는 분인데, 이게 호, 집에 어, 들어오시는 신령님 중에 뭐 호랑이한테 물려 죽은 뭐 이북구에서 다 있는 거예요. 호영산이라 그러죠. 그런 양반이 있을 때는 날고기를 꼭 이렇게 바깥에다 내놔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바가지에다가 이걸 영산 바가지라고 해요. 칼을 꽂아놓고 식칼을 하나 꽂아놓고 이건 수비, 수비들이 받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다 찢어놔야 돼요. 찢어놓고 이제 객구들, 문 밖에 있는 객구들을 차리하는 상이에요. 한양 옷이 됐든 저기 뭐 저기는 밖에 있는 못 먹는 존재들도 먹으라고 이렇게 해놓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뭐 이제 청계배웅을 하고 막 이제 아니면은 이제 뭐 청군 불사거리도 하고 산거리도 하고 하면서 수비야 수비야 각기 이제 저 불사에도 수비를 쳐서 내버리고, 그리고 또 음, 산에서도 수비를 쳐서 음식을 이렇게 내버리잖아요. 그럼 여기다 다 담아놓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뒷전에서 영산거리를 놀 때 이 바가지를 가지고 놀고, 그 다음에 다 놀았으면 칼을 던져서 칼끝이 바깥으로 나가게 하고, 땅에다가 이렇게 칼끝이 나갔으면 열십자를 그리고 침을 퇴퇴퇴 이렇게 세 번 뱉고 들어오시죠. 그래서 이렇게 음. 여기는 건립, 터주, 뭐 선왕 이런 분들 받고, 여기는 이제 영산, 해산, 영산, 영산, 여기는 수비, 여기는 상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차려놓으시면 됩니다.